예, 지금 시작합니다. 자, 목사님. 목사님 조명. 오케이, 목사님 조명 들어왔어요. 다음. 다음 뭐예요? 찬양이야? 예, 뒤에 ceiling two 6개 들어왔어요. 조명 6개. 그 다음. 예, 그 다음. 포인트. 포인트 들어왔어요. 예. 그 다음. 신랑 부모님, 신랑. 예, 그 다음. 신부 부모, 예. Ceiling one white, 예, 들어왔어요. Ceiling one white. 예, ceiling two white 들어왔습니다. 네, ceiling one에 red. Red, 예. Ceiling one에 green 들어왔어요. Blue 들어왔어요. White 들어왔어요. 예. 예, 들어왔어요. Red. Green 들어왔어요. Blue 들어왔어요. White, 예, 들어왔어요. 예, 끝났어요. 예.